10, 9, 8, 7, 6, 5, 4, 3, 2, 1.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수민입니다. 미리 보는 피파모바일 뉴스투데이 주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피파 모바일이 2주년을 맞아 제2회 레코드 어워즈를 개최합니다. 그 빛나는 수상자들과 이어지는 풍성하고 화려한 이벤트 소식, 잠시 후 넥슨 박수용 팀장이 심층 소개합니다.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22 서머 업데이트 내용이 오늘 공개됩니다. 게임 플레이 개선은 물론 새로운 스킬과 신규 모드까지 잠시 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22-23 FIFA 모바일 서포터즈를 공개 모집합니다. 이번 서포터즈 모집은 대국민 대상으로 엄청난 특급 혜택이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하반기 개최될 다채로운 FIFA 모바일 리그 계획이 오늘 발표됩니다. 국가 친선전과 오픈리그까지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 놓치면 안 될 관련 소식들 오늘 피파모바일 뉴스투데이에서 모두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파 모바일 뉴스투데이 성승헌입니다.
네, 김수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피파 모바일이 어느덧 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피파 모바일에서는 그동안 최선을 다하여 즐겨주신 감독님들께 드리는 2주년 레코드 어워즈를 준비했다는 소식입니다. 영광의 수상자들 지금 만나보시죠.
피파 모바일 2주년 기념 레코드 어워즈를 소개합니다. 최다 득점을 한 감독님께 드리는 이럴 수가 내가 득점왕이라니, 선수를 가장 많이 구매한 감독님께 드리는 이적 시장의 큰손, 최고의 구단가치 감독님께 드리는 이곳에선 내가 만수르, 가장 위대한 개근상, 이게 바로 끈기. 올해는 과연 어떤 감독님이 수상했을까요? 피파 모바일 2주년 레코드 어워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파 모바일. 네, 올해도 역시 명장면, 명승부로 가득했던 만큼 감독님들의 활약이 대단했는데요. 수상자들의 빛나는 면모만큼이나 주어진 상 이름들도 아주 화려했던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피파 모바일 2주년을 기념해서 크고 작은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련해서 피파 모바일 전문가 박수영 팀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내용 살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피파 모바일 서비스 담당하고 있는 박수영입니다. 오랜만에 피파 모바일 2주년 온라인 쇼케이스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2주년 사전 이벤트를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릴까요?
네, 2주년 사전 이벤트는 5월 23일부터 6월 26일까지 총 5주간 매주 접속만 하셔도 모든 분들께 고급 진화 등급 교환권, 선수팩, 그리고 2주년 스페셜 토큰을 비롯해서 다양한 보상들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접속을 한 모든 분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냥 접속만 하면 된다라는 이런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접속만 하셔도 준비되어 있는 모든 보상을 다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 보상을 수령하신 감독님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손흥민 사인볼, 마샬 스피커, 그리고 이강인 사인 유니폼 등 다양한 현물 경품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피파 모바일에서 정말 맘먹고 통 크게 준비하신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이벤트가 시작일 뿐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다가올 6월 9일부터는 정식 2주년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게임 곳곳에서 2주년을 기념하는 반가운 특별 이벤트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1일 미션, 그리고 교환 콘텐츠 등에서 2주년 토큰을 모으실 수 있고 그 토큰을 이제 전용 상점에 준비된 상품으로 교환해 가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현물 경품을 응모할 수도 있고 선수팩, TP, 코인 등 스쿼드 성장에 도움이 되는 성장 재화로도 교환해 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또 추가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경기 때에는 응원 쿠폰 이벤트가 상시 진행되니까요.
네.
꼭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2주년 기념으로 준비된 혜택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보물찾기 하듯이 곳곳에 숨겨놓으신 것 같은데, 근데 보물을 땅에 묻으셨나요? 자꾸 아래로 내려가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laughs> 자꾸 내려가네요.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같은 달 피파 모바일에서 준비하고 있는 깜짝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김대기 기자를 연결해서 이야기 전해 듣겠습니다. 김 기자.
네, 김대기 기자입니다. 피파 모바일에서 바로 지금 뉴스투데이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특별 쿠폰을 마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시청자분들은 매우 환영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제가 지금 바로 쿠폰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폰명은 2주년 감사 쿠폰 드립니다. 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특별 쿠폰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파 모바일 김대기였습니다.
이렇게 피파 모바일이 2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감독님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번엔 감독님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게임 플레이 개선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2년 여름 피파 모바일에서는 모두가 더욱 원활하고 만족스러운 플레이를 펼칠 수 있도록 게임 플레이를 개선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실제 감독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부분이 크다고 해서 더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티모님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My name is Timo, gameplay producer. Some of you might recognize me from the last Dev Talk. It's my pleasure to be here.
네, 티모님 반갑습니다. 자, 피파 모바일 이번 여름 업데이트에서 어떤 플레이 개선점을 주목해 볼 수 있을까요?
Our development team is continuously working hard to improve every part of the game. Therefore, we tremendously care about your passionate feedback and opinions. We will try our very best to reflect them as much as possible in every update. For example, filters have been added to the player's inventory so you can find materials for player crafting and exchange more quickly. We've also focused on further improving the immersion during gameplay by enhancing sound effects, fine-tuning the new penalty kick shooting system, adding a brand new stadium, as well as many more quality improvements. In addition, we are continuously monitoring and evaluating fixes for problems such as time-wasting strategy that many players have been reporting. Please be patient, give us a little bit more time, and I promise to share updates as soon as possible.
네, 이번 여름 업데이트 내용 잘 들었습니다. 제가 피파 모바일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감독님들을 대신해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독님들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만큼 감독님들의 의견에 지속적으로 귀 기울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개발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팀원님, 그리고 이번 여름 새롭게 추가되는 업데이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Yes, open up Fake Shot, Feint and Exit, and Peanut Roll, which are highly requested by users, will be added as team skill moves and can be acquired through the Academy.
그리고 또 수비 플레이 부분에도 변화가 생겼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That's right, we're introducing the highly requested player switching setting to FIFA Mobile. Based on preference, players will be able to choose from automatic, automatic on airballs only, such as lobs and crosses, or fully manual. This will give you more control and allow you to be successful when defending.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수용 팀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클래스 출시 계획은 없는 건가요?
네, 물론 있습니다. 모두 기다리고 계시는 22 TOTS 클래스가 6월 중 출시됩니다. 22 TOTS 클래스는 지난 한 시즌 동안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로 구성된 클래스인데요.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벨링엄, 더브라이너, 반다이크, 5대 리그에서 활약했던 선수들은 물론이고 자하나 수아레즈 같은 커뮤니티 팬 투표로 선정된 최고의 선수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서 별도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거리로 나가서 감독님 한 분을 만나 뵀는데요. 이번 여름 업데이트에 기대하는 점을 직접 물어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아마 저를 포함한 많은 유저들이 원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개선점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좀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컨텐츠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오직 유저들을 좀 바라봐 주시고 유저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면서 좀 완성도를 조금 더 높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의 너무나 아름다운 인터뷰 잘 들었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가 여러 감독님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보면 그 중심에는 조금 더 공정한 환경에서 실력으로 대결을 원한다, 이런 여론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Yes, we want to provide a more authentic gameplay experience by focusing on official club teams and utilize EA Sports' rich pool of licenses. So for this summer update, we're presenting a brand new mode called Authentic Challenge, where you can play and compete with teams of similar caliber. This mode will feature various events where you can easily jump in and play without thinking about preparation or progression of your own squad.
네, 티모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금 막 긴급 속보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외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조금 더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보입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FIFA 모바일 뉴스투데이 방송이 끝난 직후 FGT가 진행된다는 소식입니다. 최대 36명의 감독님들이 현장에 모여 테스트 버전을 체험하게 되는데요. 생생한 의견과 날카로운 피드백을 전달해 해당 내용을 바탕으로 추가 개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FGT 현장에는 감독님들의 의견을 보다 가까이에서 상세하게 듣고자 게임 플레이 프로듀서 티모님이 직접 참석한다고 합니다. 네, 성공적인 업데이트를 위해 모두가 노력하고 있는 만큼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며 네, 업데이트 개선 내용은 계속해서 공지를 통해 안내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다가올 6월 23일 기다려온 서머 업데이트 사전 등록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지은 기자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 기자.
네, 저는 지금 피파 모바일 서머 업데이트 사전 등록 이벤트를 직접 체험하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제 피파 모바일 계정입니다. 아무런 도움과 비용 없이 저 혼자서 22 TOTS 선수를 제 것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전 등록을 완료해 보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 선수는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네, 정말 간단하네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22 TOTS 선수팩 정말 매력적인 보상 아니겠습니까? 이 선수를 내 것으로 만드는 이보다 더 쉬운 방법이 어디 있을까 싶은데요. 저도 사전 등록 잊지 말고 참여해야겠습니다. 또 22 서머 정식 업데이트는 7월 중순이니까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하나 더. 지금 바로 이 순간 감독님들을 위해 준비된 것이 있습니다. 김대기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 기자.
피파 모바일에서 뉴스투데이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특별 쿠폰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전 앞서 말씀드린 쿠폰과는 다른 쿠폰인데요. 쿠폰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폰명은 2주년 감사 쿠폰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파 모바일 김대기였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22-23 FIFA 모바일 서포터즈를 발탁한다는 소식입니다. 피파 모바일 서포터즈 상반기 5인, 하반기 5인, 총 10인을 선발해 서포터즈 자격으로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고 또 피파 모바일의 매력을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해줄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최연아 인턴 기자가 전합니다. 최 기자.
서포터즈. 서포터즈.
네, 연결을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연아 기자.
아, 시작했다고요? <clears throat> 네, 이번 피파 모바일 서포터즈 프로그램은 바로 지금 뉴스가 나가는 이 시각 모집 페이지를 오픈합니다. 이번 피파 모바일 서포터즈 공개 모집의 취지는 피파 모바일의 매력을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함께 즐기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모집된 서포터즈들은 약 6개월간 피파 모바일과 긴밀하게 협업하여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될 예정인데요. 올해 예정되어 있는 다양한 리그들과 오프라인 행사에 서포터즈 자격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서포터즈 개개인의 이름을 딴 이벤트, 기획상품, 쿠폰 등을 넥슨 피파팀과 함께 기획하게 됩니다. 그 밖에 넥슨 콘텐츠 출연, 개인 채널 홍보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 것은 물론 피파 모바일 게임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매달 30만 원 상당의 FV, TP 등이 포함된 서포터즈 전용팩과 KFA 주간 경기 티켓 제공 및 100만 원 상당의 방송 장비까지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당한 혜택이 주어지는 만큼 지원 자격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본인의 개인 영상 채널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근 3개월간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한 BJ 크리에이터들은 모두 지원 가능하다고 하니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서포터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파 모바일 최연아였습니다.
네, 좋은 소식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엔 대기 중인 김대희 기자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김 기자.
쿠폰명은 2주년 감사입니다.
이어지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쇼케이스가 종료된 후 2주년을 기념해 이벤트 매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대회 전망은 어떤지 대회 기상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수경 기상캐스터.
네, 기상캐스터 양수경입니다. 오늘 쇼케이스가 종료된 직후 4개의 클랜들 간의 대격돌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나란히 맞붙게 되는 치열한 승부로 인해 대기가 들썩일 예정이오니 과연 어떤 클랜이 정상에 오르게 될지 더 큰 관심을 기울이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개최될 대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목되는 것은 올해 가을에 계획되고 있는 국가 친선전입니다. 처음으로 진행되는 국제대회인 만큼 동북아시아에 큰 돌풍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니 만발의 준비를 기하고 관전과 응원도 미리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국가 친선전에 앞서서 한국을 대표할 한국 대표 선발전이 진행됩니다. 대표단은 총 8명으로 선정할 예정이오니 많은 감독님들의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한 차례 돌풍이 지나간 뒤에는 많은 감독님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대회가 꾸준히 개최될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상금과 보상들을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양수경 기상캐스터였습니다. 끝났다! 놀러 가야지!
네, 이상으로 피파 모바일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이벤트 매치가 진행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신 모든 감독님들 감사드립니다.